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추운 일기에도 이 자리에 취재하기 위해서 나와주신 우리 기자 여러분, 그리고 함께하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우리는 지금 중요한 시점에 서 있습니다. 우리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미래를 위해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. 우리는 대통령 탄핵에 반대하는 이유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. 첫째, 탄핵이 단순한 정치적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. 우리는 정치적 이익을 위한 집단의 단순한 탄핵은 안 됩니다. 대통령은 국민의 선택으로 선출된 지도자입니다. 그를 탄핵하는 것은 국민의 의사를 무시하는 행위며 그를 지지하는 국민을 같이 탄핵하는 것입니다. 둘째, 우리는 법과 원칙을 지켜야 됩니다. 탄핵은 중대한 사안이며 그 결정은 신중하게 다뤄져야 합니다. 계엄은 대통령 통치 행위의 일부분일 뿐입니다. 현재의 상황에서 탄핵은 정당하지 않습니다. 탄핵에 재미 들렸는지 권한대행 국무총리까지 탄핵한다고 하는 의원들의 내란적 행위는 우리 사회에 큰 혼란을 초래할 것입니다. 국회는 더 이상 국회 권력을 남용하지 마십시오. 셋째, 우리는 단결해야 됩니다. 정치적 이념이나 소속을 떠나 우리 모두 대한민국의 미래를 걱정하고 있습니다. 분열이 아닌 단결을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사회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우리는 희망을 잃지 맙시다. 어려운 시기일수록 우리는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. 우리의 목소리를 높이고 우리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 함께 나아가십시다. 우리의 자유민주주의는 우리가 지켜야 될 소중한 가치입니다. 여러분 함께 모아 우리의 목소리를 전합시다. 대통령 탄핵 반대! 대통령 탄핵 반대! 대통령 탄핵 반대! 감사합니다.